안녕하세요. 뷰가든의 식집사 베가스입니다. 봄 기운이 한층 올라간 날씨에 베란다에 핀 꽃들의 미모도 한층 물이 올랐습니다. 날씨가 따뜻해지니 가드닝도 더 재밌어지고 의욕도 더 생기는 요즘인데요. 의욕이 과잉이었는지 베란다 대청소를 하다 저는 팔목 부상을 입었어요. 한 달은 꼼짝없이 깁스를 하고 있어야 한다고 합니다. 그나마 다행인 건 왼손이라는 거죠. 여러분은 조심 또 조심하셔서 저처럼 다치지 마세요. 오늘은 가성비 좋은 화원표 꽃들로 꾸민 베란다 정원을 보여드릴까 합니다. 요즘 화원에 가면 2,500원부터 4,000원까지 정말 다양한 봄꽃들이 많은데요. 저는 작년에 초겨울쯤 데려온 백일홍과 비올라로 해를 넘겨 봄이 오고 있는 지금까지 꽃잔치를 하고 있어요. 그 중에 비올라는 한 포트에 1,000원 정도에 데려왔는데 단 하나의 낙오도 없이 지금까지 저의 베란다를 귀여운 꽃송이들로 꽉 채워주고 있습니다. 이곳저곳에 예쁘게 배치하면서 가드닝 재미를 느끼는데 이건 식집사의 특권이죠. 그 예쁜 모습을 음악과 함께 담아봤습니다. 한창 예쁜 제라늄과 삭소롬의 모습도 담아봤으니까 즐겁게 감상해주세요. 이렇게 감상을 하고 있으니까 꽃을 키우는 즐거움을 더 많은 사람들이 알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자연의 아름다움을 바로 곁에서 즐기는 이 특별한 취미가 얼마나 많은 행복을 가져다 주는지 생각하면서 정리해 봤습니다. 첫 번째는 감각을 깨우는 꽃 키우기에 대해 얘기해 볼게요. 다양한 색상과 아름다운 꽃들은 시각적으로 큰 즐거움을 주고 좋은 향기는 후각을 자극해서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죠. 꽃이 피어나는 순간을 지켜보면서 잠자고 있는 감각을 깨워내고 창의적인 생각을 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해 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많은 화가들이 꽃을 모델로 삼은 거겠죠.
두 번째는 소소한 행복에 대한 이야기예요. 꽃을 돌보는 일은 일상 속에 소소한 행복을 더해줍니다. 매일 물을 주고 가지를 다듬고 햇빛을 충분히 받도록 위치를 바꿔주는 과정은 마음을 정화시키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아직 꽃과의 인연이 없으시다면 꼭 시도해 보시길 권할게요. 그 작은 보살핌의 행위들이 얼마나 큰 기쁨을 주는지 알게 되실 거예요. 세 번째는 생명의 소중함을 알게 되는 과정인데요. 꽃의 성장과 개화를 지켜보는 건 생명의 경이로움을 느끼게 해줍니다. 먼지처럼 작은 씨앗이 자라서 아름다운 꽃으로 피어나는 과정은 정말 신비롭죠. 그 과정에서 인내심과 끈기를 배우게 되는데요. 꽃이 피기까지 기다리는 법을 배우면서 우리는 더 성숙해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주변을 아름답게 만들어주는 역할이에요. 꽃은 그 자체도 아름답지만 주변 환경을 아름답게 만들어줍니다. 집안이나 정원에 꽃을 두는 것만으로도 공간이 화사하고 활기차게 변하죠. 그리고 꽃은 이웃이나 친구들과의 대화를 시작하는 좋은 소재가 되기도 합니다. 이렇게 우리의 사회적 관계를 강화시킬 수도 있죠. 꽃을 키우고 돌보는 건 꽃을 피우고 감상하는 것 외에도 우리의 삶에 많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오늘은 2월을 저와는 달리 무사히 보낸 정원의 식물들을 둘러보며 꽃 키우기의 긍정적인 영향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마음과 주변을 돌보는데 이만큼 가성비 좋은 것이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절기상으론 입춘도 지났지만 아직도 겨울의 기운이 가시지 않아 녹지 않은 눈들이 여기저기 남아 있습니다. 그래도 구근 식물들이 꿈틀대는 걸 보니까 곧 완연한 봄이 올 것 같아요. 비록 손목을 다쳐서 가드닝 영상을 준비하지 못해 아쉽지만 이렇게라도 여러분과 소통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작은 행복을 누리며 자연과의 연결을 느낄 수 있는 꽃 키우기 하면서 소소한 행복을 함께 찾아가길 바라며 여러분의 가드닝 경험과 이야기는 항상 환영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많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